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정말 이게 예수 안에 있는 일인지 예수 바깥에 있는 일인지 우리가 모르고 달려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더라도 그래요. 마음에 분명한 확신이 왔습니다. 이게 정말 성령의 음성인지 아니면은 나 자신의 소리, 심령의 소리를 들었는지 우리가 분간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이 그 일이 능력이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전술이 뭡니까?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 팔 생각을 집어넣은지라 그랬습니다. 생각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견고한 진에 붙어서 우리를 괴롭히는 거죠. 쓴뿌리에 붙어서. 마귀를 공격하지 못하는 교회, 영적인 공격력을 상실한 그리스도인, 이런 사람들이 오늘 이 사회를 변화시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 평화유지군입니다. 우리는 최첨병입니다. 후방을 지키는 방위병이 아니에요. 한소망교회 성도들은 최전방 전투부대입니다. 승리의 부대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영적 전쟁. 영적 전쟁. 네. 이 영적 전쟁의 최첨병에 제일 앞장선 것이 우리 목사이고 또 우리 사역자일 수밖에 없지요. 우리 장로님들, 우리 교역자들, 아울러서 또한 우리 셀 리더들, 여러분들이 건강해지는 것이 우리 하나님 나라 영적 전쟁의 승리의 비결이지요. 이런 일들을 감당할 때 우리 자신을 한번 돌이켜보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낮의 메시지도 그런 맥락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자, 그런 의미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어령 씨라고 여러분 아시죠? 그분은 기독교인이 아니었는데 얼마 전에 예수를 믿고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는 신문지상의 보고를 잠깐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그분이 썼던 책 가운데에 아들이여 이 산하를 하는 그런 책이 있어요. 거기 보면 시골에 계신 할아버지 한 분이 거기 보면은 하얀 수염을 배꼽 위에까지 크게 늘어뜨리고 사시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대개 수염이 있는 분들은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까이 가기가 어렵죠. 어느 날 이 할아버지가 나무 그늘 밑에서 박천대소하시면서 웃으신단 말이죠. 그랬더니 어린아이 하나가 이때 용기다 싶어서 가까이 가서 할아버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뵐 때마다 저 늘 궁금한 점이 있었는데 할아버지 제가 뭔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그래, 뭐든지 물어보려무나. 할아버지, 그 수염을 밤에 주무실 때에 이불 속에다 넣고 주무십니까? 아니면 이불 바깥에다가 걸쳐놓고 주무십니까?
할아버지가 평생 달고 다녔던 수염이지만은 잠잘 때에 이것이 이불 속에 들어가야 되는지 이불 바깥에 걸쳐놔야 되는지 그걸 모르겠단 말이죠. 예, 미안하다. 오늘 밤 한번 잠을 자보고 대답하면 되지 않겠나. 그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수염을 붙들고 이불 속에다가 푹 넣고 잠을 청하는데 답답한 게 이거는 아니에요. 수염을 바깥에다 걸쳐놓고 잠을 자려고 하는데 쓸쓸한 게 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밤새도록 답답했다가 쓸쓸했다가 쓸쓸했다가 답답했다 꼬박 철야를 했습니다. 새벽녘에 달려온 아이에게 버선발로 내려서면서 얘야 미안하다. 하룻밤만 더 기회를 다오. 그렇게 하세요. 그 다음날도 역시 전전긍긍하다가 밤을 지새웁니다. 이어령 씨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내가 30년 동안 달고 다녔던 수염이지만은 이 수염이 이불 속에 있는 건지 이불 바깥에 제 위치인지 모른다는 거죠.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정말 이게 예수 안에 있는 일인지 예수 바깥에 있는 일인지 우리가 모르고 달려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더라도 그래요. 마음에 분명한 확신이 왔습니다. 이게 정말 성령의 음성인지 아니면은 악령의 음성인지 아니면은 나 자신의 소리, 심령의 소리를 들었는지 우리가 분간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이 그 일이 능력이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삼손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나귀 특배 하나로 1,000명을 죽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났을 때에 두 눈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남의 맷돌이나 돌리는 노예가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하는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실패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영안을 열어야 됩니다. 영적인 눈을 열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앞에는 유혹의 지뢰밭이 온 세상에 널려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복음을 믿었다고 하는 것은 시제로 보면 세 가지 시제가 있어요. 과거형이 있고 현재형이 있고 미래형이 있습니다. 과거형은 과거로부터 죄로부터 멸망으로부터 저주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은 것입니다. 미래형은 영원한 구원을 우리가 얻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온전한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현재의 구원은 현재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의 자국자국 여정 여정에서 멋진 승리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영적 전쟁의 상대가 누굽니까? 바로 마귀지요. 마귀. 로이드 존스의 강해집에 보면 사탄이 공격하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적인 안목이 없어서 사탄을 전혀 인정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마음 놓고 공격할 수 있다고 그래요. 두 번째는 뭐든지 사탄이 하는 것이라고, 귀신이 하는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한국에서는 베레아 귀신론이라 그렇게 이름하는데요. 뭐든지 귀신이 했던, 그래서 역사의 주권을 귀신에게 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상처 있는 사람을 귀신이 좋아한다. 그리고 용서받지 못한 죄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을 귀신이 좋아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그럼 뭔가 성경적으로 말하면 타락한 천사지요. 유다서 1장 6절에 보면 자기 지위, 처소를 떠난 천사다 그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서 2장 4절에 보면 범죄한 천사라고 말합니다. 마귀의 전술이 뭡니까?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 팔 생각을 집어넣은지라 그랬습니다. 생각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견고한 진에 붙어서 우리를 괴롭히는 거죠. 쓴뿌리에 붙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교회가 굉장히 강한 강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마귀를 대적하라 그랬습니다. 마귀를 공격하지 못하는 교회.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영적인 공격력을 상실한 그리스도인. 이런 사람들이 오늘 이 사회를 변화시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맡긴 역사적인 과제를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너무 야성을 잃어버린 지성적인 종교, 문화화된 종교. 그래서 유럽에서 미국에서 우리에게 전해진 종교는 문화적인 종교입니다. 야성을 잃어버린 지성적인 종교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에 초대교회의 영성은, 마지막 때의 영성은 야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문자 속에 있는, 글자 속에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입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손이 살아있어서 여러분을 붙들어 줄 수 있고 이유 목사를 붙들어 줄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발이 있어서 우리가 가는 곳에 언제나 함께 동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 살아가다가 신앙생활하다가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문제를 예수님께 끌고 나와야 됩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간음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이 예수님께 끌려옵니다. 그래서 살아나죠. 만약에 이 여인이 율법사에게 끌려갔다고 하면 돌에 맞아 죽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실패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내 연약함을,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실패를, 우리의 아픔을 예수님께 끌고 가면 이 여인이 마지막에 고백했던 것처럼 너를 돌로 치려 하던 자들이 어디 갔느냐? 없나이다. 네 문제가 어디 갔느냐? 없나이다. 네 실패가 어디 갔느냐? 이제는 실패나 끝났나이다. 없나이다. 너 연약함이 어디 갔느냐? 연약함이 사라졌나이다. 없나이다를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몇 가지 완전 무장, 전신갑주를 소개하고 있죠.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 그랬습니다. 허리는 몸의 중심부를 이야기합니다. 허리를 다치고 나면 균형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씨름할 때 보면 허리가 강하면 씨름판 10cm 위에서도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그 제 특기인데요. 저도 씨름 선수를 하면서 넘어지면서 허리를 한번 차주면서 한쪽 방향으로 저쪽에서 이렇게 나를 넘어뜨리면서 내가 조금만 하니까 안쓰러워서 팍 넘기지를 못해요. 그러면 넘어가면서 느끼면은 이 사람이 이쪽으로 지금 나를 밀고 있다, 이쪽으로 밀다 느껴집니다. 그러면은 미는 쪽으로 당겨주면서 반대쪽으로 허리를 치면 뒤집어집니다. 순식간에 뒤집어집니다. 그게 제 특기인데 허리 힘이 그만큼 강하다 그런 뜻이겠죠. 네, 바로 진리가 허리라, 진리가 허리다 그런 뜻이죠. 네. 이 허리는 바로 이 허리띠는 맵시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맵시. 허리띠가 없으면 풀어져 내려오는 거예요. 유대 옷에서 이게 허리띠가 없으면 그냥 축 늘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옛날 우리 한복을 생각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제가 33살에 교회를 담임했는데요. 그러니까 그때 33살에 전도사가 교회를 담임하니까 언제 한번 40이 넘어보나, 이게 꿈에도 소원이 40 넘어서 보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머리에 늘 단락 포마드를 붙여가지고 쫙 붙입니다, 머리를. 그래서 머리가 약간 벗겨졌기 때문에 단락 포마드를 발라서 위로 딱 넘기면 상당히 나이가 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한복을 입습니다. 한복을 딱. 그래서 저는 한복을 굉장히 즐겨 입었습니다. 근데 한 번은 요즘은 개량 한복이 있어서 그렇게 딱 이게 전부 다 끈이 있어 딱 허리띠를 매는데 그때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적당히 매가지고 가는데 한 번은 주일 저녁 예배였습니다. 찬양하는데 찬송을 부르는데 제가 요즘 찬송 인도자 다 있어요. 그때는 그런 게 없어요. 다 목사님이 찬송 인도 다 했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팔짝팔짝 뛰면서 이렇게 인도하는데 그러면 허리띠가 풀어진 겁니다. 이 정도 됐으면 큰 창피가 달 뻔했지만 그때는 이게 만리장성만하게 이만한 강단이기 때문에 풀어져 내려와도 교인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찬송 부르다가 다 같이 주여 삼창 통성기도 해놓고 이제 허리띠를 이게 허리띠가 풀어지고 나면 맵시가 없지요. 그리고 이 바클, 이거는 권위를 상징한 챔피언 벨트죠. 벨트. 진리가 뭡니까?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습니다. 이 허리띠는 꼭 맞아야 됩니다. 너무 꽉 끼면요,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너무 풀어지면 이게 매나 안 매나 똑같아지고 마는 것입니다. 진리 되신 예수님은 가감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성경이 보여주는 대로, 말씀이 보여주는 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더해도 안 됩니다. 빼도 안 됩니다. 짧아도 안 됩니다. 길어도 안 됩니다. 의의 흉배를 가슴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개역판에는 호심경이라고, 호심경. 구리나 철판 위에다 가죽을 뒤집어 씌워서 불화살을 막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급장이 높을수록 이것이 두꺼워요. 그리고 커요. 왜냐하면 계급이 높은 사람에게 더 강한 화살을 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연륜이 깊어질수록, 직분이 무거워질수록, 신앙적인 체험이 강하면 강할수록 이 가슴의 호심경이 커야 되는 것입니다. 유 목사도 목사가 되면 여러분보다도 이 가슴의 흉배가 더 커야 돼, 두꺼워야 돼요. 이것을 더 강하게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탈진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떻게 부끄러운 것이 아니죠. 인간은 어차피 약한 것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에 강력한 마귀의 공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는 설교를 쓰다가 마귀가 벽에 나타나는 걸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잉크병을 집어 던졌기 때문에 루터의 병에는 전부 다 잉크 자국이 가득 차 있었어요. 마귀가 나타나면 잉크병을 던지면서 사탄아 물러가라. 한 번은 보니까 한참 뭘 계획을 하고 기도하고 있나 보니까 벽에다가 이쪽 벽에서부터 저쪽 벽까지 루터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었던 모든 죄를 쫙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이런 네가 종교개혁을 일으켜? 마음으로 그가 지금 생각지도 못했던까지 새카맣게 벽에다 써놓은 것입니다. 루터가 너무 낙심했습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번쩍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사탄, 그거 다 썼냐? 그래, 다 썼다. 내가 모르는 게 한 가지 있구나. 그러면 내가 모르는 죄가 또 있단 말이냐? 한번 그 위에 받았으라. 이 모든 죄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정결해졌노라. 할렐루야. 그랬더니 귀신이, 사탄이 물러가고 거기에 썼던 모든 벽에 썼던 죄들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의의 흉배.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구원받았다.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는다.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 의의 흉배를 강하게 우리가 무장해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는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오늘 본문 아무리 읽어도 뒷판에다가 뭘 대라 이런 게 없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물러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권투하다가 등을 보이면 지는 것입니다. 소들이 들여다봤다가 궁뎅이를 보이면 그게 진 거예요. 개들이 물고 떴다가 꼬리를 보이면 그거 벌써 진 겁니다. 하나님의 군사들이 사단에게 등을 보이면 실패한 것입니다. 그래서 등에는 아무런 등판이 없어요. 그냥 맨몸입니다. 자, 복음의 신을 신으라고 그랬죠? 복음의 신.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전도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전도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복음의 신발을 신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 발길이 닿는 곳곳마다 시비가 일어납니다. 발길이 닿는 곳곳마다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복음의 신을 신고 가면 직장에 가든지 아파트에 들어가든지 길을 걸어가든지 슈퍼에 가든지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파를 하면 3번 내지 4번이에요.
알파가 시작된다 그러면 전 교인들이 내가 이번에 태신자 한 명 누구를 알파에 보낼까? 매 알파마다 한 명씩 보내도 세 명밖에 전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매 알파 때마다 한 명도 우리가 알파를 못 보낸다. 이거는 내 생의 수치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알파 코스를 해야 됩니다. 심지어는 셀에서도 한 명도 못 보낸다. 우리 셀은 이거 죽어가는 셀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틀림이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번에 제가 지난 주간에 쭉 물어봤어요. 목사님 준비했습니까? 예, 준비했습니다. 2명, 3명. 그 다음에 리더들에게 물어봤어요. 다 준비했습니까? 예, 이번에. 여러분, 5월 첫째 주일날 알파 코스에는 여러분들이 품은 태신자들이 모두 다 알파 코스에 들어왔으면 합니다. 구원의 투구를 써라. 구원의 투구. 여러분, 그 계급 모자 여러분 군대 모자를 여러분 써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모자를 딱 쓰면 그 소속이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에 계급장이 딱 붙게 되는 것입니다. 계급장이 붙게 되는 거예요. 등에 딱 붙으면 여기에 이제 저는 정신교육장교, 교육장교이기 때문에 교육 마크가 딱 여기 들여다 붙이고 그랬는데 소속, 계급, 신분이 표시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께 속했다. 나는 하나님의 군사다. 그 얘기죠. 자, 마지막으로 공격형 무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칼을 줘. 이 칼이 성령의 칼이거든. 성령의 칼, 성령의 칼. 아담은 똑같은 문제에 부딪혔지만은 칼을 휘두르지 못해서 망했어요. 범죄했습니다. 정령 죽으리라를 죽을까 하노라로 바꿔버린 것입니다. 칼을 꺾어버린 것이죠. 칼을 꺾. 말씀을 변질시키는 것은 칼을 꺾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혹을 받고 시험을 받았지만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물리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에 이제 기도가 나오죠. 이 기도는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기 가운데선 고사포, 수소폭탄, 원자폭탄과 같은 것입니다. 인천에 가면 맥아더 동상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승리엔 대체물이 없다 그렇게 쓰여져 있어요. 승리엔 대체물이 없다. 무슨 얘기입니까? 승리 외엔 우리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죠. 승리 외에 우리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다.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 평화유지군입니다. 우리는 최첨병입니다. 후방을 지키는 방위병이 아니에요. 한소망교회 성도들은 최전방 전투부대입니다. 승리의 부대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성품을 품고 달려나가도록 하십시다.